자, 얼마 전에 슈퍼마리오 쓰리디 컬렉션이 나왔습니다. 이로써 이제 옛날 마리오 게임을 그리워하던 사람들한테 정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데 우린 이 게임들을 몰라요. 자, 그래서 슈퍼마리오 육십사를 사실상 고정 게스트이신 초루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죠?
바로 가죠.
네, 바로. 한 명이 죽거나 아니면 스테이지를 깨요. 그러면은 다음 사람이 컨트롤러를 바꿔서 잡아서 하는 겁니다. 아, 옛날 게임이다. 저는 이거를 디에스로 어느 정도 해봐가지고 조금은 알아요.
예, 전 몰라요. 그쵸. 아, 카메라 조작이 개같고요.
좋아. 처음에 바로 피치성이 못 들어갔거든.
갑시다.
네, 그 배틀필드.
그치? 안 밟아져? 어?
이렇게 아군입니다.
아, 뭐냐? 아, 말해도 몰라. 못 알아들어. 어, 가속도 좀 그러네. 이거 좀.
그 제가 D 원래 육십사 원작은 잘 모르겠는데
아이, 개무서워.
그 대시키가 사라졌더라고요.
몽루, 저거 어떻게 먹어요?
저게 먹지 마세요 그냥.
멍멍이가 굉장히.
포기해 솔직히. 어?
아, 멍멍아, 멍멍아.
포기하면 편해. 어. 냅두라니까 그냥.
오야, 오야, 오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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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프로는 안 됩니다. 못하시면 어떡하십니까?
아니,
저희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딱 봐도. 어?
텔포트 되지롱.
Hi.
뭐야?
맞아? 뛰자.
자, 닌텐도의 국룰 어, 삼, 세 번, 삼의 법칙.
아니, 뭐하냐?
아.
개쉽죠?
자, 다음 내 차례. 요거, 요거였나?
아, 이거 알아. 근데 안 되지?
고!
얘랑 레이스를 한다고? 개느린데? 차이 나는데?
그래서, 여기선 근데 텔레포트 쓰면은, 얘가 막 주작했다고 안 돼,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아.
어, 베테랑은 다르네.
너무,
가자.
여기 회복 자살? 고?
그걸 왜 해?
안 해봤잖아.
예. 아니, 개 같은.
아. 자, 다시 제 차례로 돌아왔고요.
아니? 어, 뭐야. 어? 수미가 온대. 일단 이게 나무가 좀 무서운 게 이게 좀
아, 저 투디 나무, 투디.
저건 뭐 귀찮았나?
위에서 봐도 똑같다, 저거?
아야야야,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요? 아, 으, 어.
어! 어? 이렇게 되니까 점프를 못한다.
오, 잘해, 잘해.
여기도 그거 비밀계 있나?
오, 잘해, 잘해.
아, 있다, 있다.
어, 뭐야.
아, 옛날 게임이다. 저는 이거를 디에스로 어느 정도 해봐가지고 조금은 알아요.
네, 전 몰라요. 전 몰라요.
오, 조금은 알아요.
네.
조금은 알아요.
지금,
어우, 뭐야, 뭐야, 뭐야.
아, 내 눈.
아, 이렇게 먹어줘야지. 가본다.
응, 어, 씨, 이게 돼?
오, 됐다, 됐다.
네, 우리 언제, 뭐, 이게, 뭐, 뭐에, 왜 가운데죠?
수영하는 법.
아니, 야. 아, 뒤질 것 같은데. 나,
던져요.
지금 이기!
아, 그렇지.
아니, 이래도 안 죽는다고?
와.